기계를 측정이 제일 낫다는 겁니다. 한 두 달, 석 달 되니까 땅이 살아나요. 두 달, 석 달 되니까 하루 이틀 만에 이거 땅 못 살립니다. 한 달 되니까 요거만큼 지금 살아났어요. 땅 벌어진데 옆에 부드러워져 있어요. 찌르면 쑥 내려가요. 여기는.
가슴이
다른 데는 안 내려가요. 찌르면. 함수량이죠. 그 다음에 그 작물을 잘 자라고 못 자라고 할 때는 토양의 이시량 100평에 요소 1kg든 복합 1kg 쓰면 0.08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수치. 그런데 여기 들어가면 환경이 좋으면 금방 먹어 치워요. 일주일에 0.4 정도를 먹어요. 0.4를 만들려고 하면 비료가 얼마 들어가냐면 그 0.08 5kg에 58이 40, 5kg가 들어가야 돼. 100평에. 100평에 요소를 5kg를 약 일주일 내로 먹어치워요.
그 정도 넣으면 혹시 저 뭡니까 염류장에 염류 직접 안 됩니까?
아니,
5일에 일주일에 한 번씩 4kg, 5kg씩 넣어버리면은
다 먹어버려요. 다른 사람 고추가 두 배 티 나와요. 남지에서 800평 하우스에서
스트레스가 저렇게 넣어버리면
일주일에 요소 40kg 쓰였습니다. 야, 40kg였고 다른 농가에는 800평 하우스에서 조금 주고 있겠죠.
예.
생산량이 150개. 이 집에는 4일에 150개 땁니다. 이 집에는 8일에 300개를 따요. 자, 계산이 됩니까? 몇 프로 생산량이 늘었습니까?
물에 녹여서 관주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뿌리는 거예요?
점점.
점적으로요.
그렇죠. 그런데 찍어보면 다 먹고 없어요. 더 늘리라 그랬어. 요게 평당 7kg 늘리라 그래요. 7, 8, 56, 56kg로 늘리라 그랬어요. 요건 작다. 안 올라가 수치가 1.8 이상 올라가질 않아. 2.5까지 끌어올리더라.
그러면 20몇 개 돌 피면은요, 도장 안 됩니까?
예.
하우스라면 도장.
안 되지. 맹물을 하루에 10분씩 뿌려요. 하루에 한 번씩 엽면시비하고.
물론 설탕 갖고 작업할 때 이제 땡긴다고는 아까 하시는데 그거 설탕 가지고 그 정도 양의 비료양이라든가 저 액비라든가 이런 게 들어갔는데 도장이 안 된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저는.
그거는 과거의 방식이고, 마늘을 키를 하나도 안 키웁니다.
아니 저도 저 박사님 유튜브 자꾸 날마다 시청을 하면서 나름대로 한 약 황금알농법을 한 알기를 한 8개월 전부터 알았어요. 그래갖고 작년 겨울에 마늘도 초장기에는 몰랐는데 1월 달인가 12월 달부터 알아가지고 그 설탕을 이용한다 그래갖고 저거다 그것도 나도 이제 설탕을 한 4, 3년 전부터 해봤어요. 시도 나 나름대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터득이 돼갖고 됐는데 올해 이제 그 유튜브 보니까 설탕량을 2월, 아니 3월 며칠부터 4월 뭐 10 며칠까지인가 그 주기에 적으라면 뻥마늘 그 방맹이 마늘요. 야구 방맹이. 이게 안 나온다 그래서 기가 솔깃하더라고. 그래서 저게 과연 가능할까라고 집중적으로 해봤습니다. 근데 다른 농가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100평에 100개가 나왔다면 우리 집에는 100평에 5개도 안 나왔어요.
왜 그런지 압니까?
그걸로 이제 내가 많이 신임을 받고 오늘 오게 된 겁니다.
그건요, 단단해가지고 잡아서 그래요.
예.
잡아서 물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단단해가지고 떼궁이 단단해 만져요. 단단하잖아요.
예.
그 물이 안 들어가요. 다른 집에는 물 흘렁하거든. 비료를 끼나면 다른 집에 소복소복 끼어요. 그럼 여기 녹아 요리 들어가면 여기 조직 파괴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엽면실을 꽉 짜놔면 비료가 안 낑겨요.
예.
낑겨도 못 내려가요. 이제 이해됩니까?
예. 예.
단단해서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아니, 그건 제가 확인을 했어요.
예.
제가,
그리고 손으로 비료 뿌리면 여기 소복소복 잘 끼겠죠. 마늘 이파리에.
예, 예.
기계로 뿌리면 적게 낑기겠죠.
그렇죠.
예. 분소수로 녹이 뿌리면 괜찮겠죠. 마늘의 비료는 얼마나 뿌려야 되냐. 당진에서 200평에 170kg 추비했고, 청도 풍각에서는 145kg 1등. 추비 200평에 145kg 쳤어요. 마늘 생산량 평당 10kg 900g. 농산물 검사소에서 조사해가 경상북도에서 데이터 나올 거예요. 대한민국 10kg는 나와 있어도 10kg 900은 없어요. 당진에서 앞으로 몇 킬로 나올 거예요? 13kg 나올 거예요. 추비 허친 양의 마늘 생산량. 단 잎사귀 사이에 비료만 낀가면 된다. 엽면 시비에서 비료를 먹게 만들면 된다.
저는 비료 하고 나서 바로 스프링클러 돌렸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그 차이예요.
1월 달에 하니까 주위에 뭐 30년, 40년 농산 70대, 80대 분들이 저 미친놈이라는 소리 하길래 내가 미쳐도 올 겨울만 미쳐보자라고 하면서 이제 따라서 해봤거든요. 그런데 올해 보니까 확실히 마늘도 좋고 땡땡하고 그리고 이 위에 봄에 보면 2차 성장 그 머리가 피어본다, 머리를 푸른다는 거 이게 풀어도 밑에 위에 잘라버리면 밑에는 상품이 되더라고요. 안 쪼개지고. 그 상태 밑에 위에 대가리 잘라버리니까 밑에는 핀 건 여창이 몰라요. 그래서 그거 두 가지는 확실하게 되길래 아, 이거 더 깊이 들어가야겠구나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서 한 가지만 더 여쭈겠습니다. 단호박을요.
예.
사실 오늘은 내가 박사님 드리려고 한 몇 개를 갖고 왔어요.
예.
오면서 단호박 재배를 한 2,000평, 2,500평씩 하는데
예.
그것을 수확을 했을 때 다른 집보다 차별화 거기하고 당도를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뭐 연면십이라든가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두 가지. 맛을 느낄 거냐, 풍미를 올릴 거냐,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예. 당도를 올리려고 그래요. 단맛만 좋으면은 무조건 좋은 거고.
그건 제지 부리는 거 아주 쉬워요.
일반 소비자들은.
그건. 스테비아 뿌리도 되고 어떤 다른 물질을 해가 그건 바꿀 수 있겠죠. 근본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가짜라는 거예요.
예.
마늘 좀 뽑아 먹어봤어요?
예.
맛 어땠습니까?
달짝지근해요. 처음에 밑에 부드러운 부분은 약간 달면서 단맛이 들죠.
마늘 먹어 맛이 차별이 됩니다.
단맛이 나죠.
명품으로 바뀌어요. 연면시비 해가지고 그 기준치에서 가야 되지, 기준치 이상을 내가 늘리는 거는 다른 차원이에요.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예.
이거만큼 이만큼 마음대로 올릴 수 있어요. 제가 30년 전에 그런 걸 마음대로 했으니까. 이미 30년 전에 수박 맛을 마음대로 바꾸고 다 했으니까.
지난번 겨울에 마늘로 가지고는 제가 두 가지는 확실하게 잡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떤 작물을 행동을 바꿀 때는 원인과 결과론을 놔놔야 돼. 원인과 결과. 이거는 진실이냐 가짜냐. 세상에는 가짜가 더 많아요, 진실보다는. 가짜가.
예.
그래서 진실로 갈 거냐 가짜로 갈 거냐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돼요. 저는 권하는 거는 이제는 옛날에 가짜 진짜 다 해봤으니까 진짜를 가라 그래요.
진실로 가야죠.
예, 그래서 그냥 이 시량 맞추고, 예, 골드 그린 골드 칼라, 이게 그린 두 번에 칼라 한번 치면 최상이 나옵니다.
예. 예. 예.
그냥 나옵니다. 그거는. 그거를 더 이상 넘지 말라고요. 그 이상 넘는 거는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그건 다음에 개인적으로 가르쳐 드리고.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기술이 없어서 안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어떤 거는 진짜보다 가짜가 더 상행할 수는 있으나 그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직거래를 하다 보니까요.
예.
단호박 품종 여러 가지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미니 단호박 같은 경우는 당도가 좋아요.
예.
기본 자체가, 품종 자체가.
예.
그런데 다른 아쟁이라든가 무슨 뭐 만냥이라든가 이런 종류 이런 것들은 파글파글 하면서 당도는 좀 떨어져요.
왜 그런지 압니까? 사이즈 크기.
예.
요 두 개가 왔다 갔다 잎 두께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직거래를 저희들은 이제 10kg에 택배 포함해서 2만 원씩 팔고 있는데 보통 요 며칠 상간에 지금 파는 게 한 600개 나갔어요. 일단 씨앗을 계약재배라고 씨앗을 받고 씨앗값 양만 주고 나머지 직거래 나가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나가다 보니까 다들 보면 파실파실 하는데 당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나도 이제 그런 얘기 약을 치고 당도를 인위적으로 올린 사람도 있겠지만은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진 않다. 그렇게 이제 답변을 하는데요. 그래서 혹시
하엽을 보면 압니다.
예,
하엽 두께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엽 두께를. 하엽 두께를 보면 알 수 있다고. 맛을.
예,
하엽 두께. 그러면 그 현상은 작년에 고구마 100만 평 컨설팅 하면서 잎의 당도와 줄기의 당도를 이제 알 수가 있고, 단호박의 당도는 잎의 당도를 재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그럼 잎의 당을 올려야 돼요. 그러면 엽면 시비와 이시량으로 바꾸면 되고, 그 다음에 잎이나 그 뿌리 함수량을 줄이면 되겠죠. 이제 이해됩니까?
예, 예.
이 시량은 가져가되 함수량을 낮춰야 돼요. 일본 같은 데는 멜론 재배에 토양에 완전히 수분을 끊겨버려요. 토양에.